자, 세계를 여행하다 채널VIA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입니다. 아, 저는 지금 스위스의 베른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자, 베른이 어떤 곳이에요? 스위스의 수도입니다. 그죠? 다들 뭐 스위스의 수도가 어, 취리히라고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왜냐면은 예전에 우리가 이제 모두의 마블 막 부루마블 할 때 있잖아요. 그 거기다가 이제 스위스 취리히에다가 막 별장 짓고 호텔 짓고 하죠. 거기에 취리히라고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취리히가 스위스의 수도다라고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스위스의 수도는 제가 지금 있는 곳인 바로 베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스위스 하면 떠오르는 것들이 그냥 대표적인 자연경관이 굉장히 많이 떠올라요. 하지만 이 베른 같은 경우는 구시가지가 정말 잘 보존되어 있는 스위스에서 거의 유일무이하게 아름다운 구시가지 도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로 아름답냐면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이 구시가지 전체가 등재가 돼 있을 정도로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베른이라는 도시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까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좀 켜봤습니다. 자, 여기는 베른의 대표 거리인 크람거리라고 하는 거리입니다. 재밌는 건 여기 보면은 동상이 하나 있어요. 그죠? 자, 베르톨트 오 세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베른을 만든 사람이에요. 베른이라는 도시에 처음 왔을 때 가장 먼저 사냥한 게 바로 곰이었다고 합니다. 곰. 자, 그래서 이 베르톨트 오 세가 안에 있을 줄 알았는데 되게 신기하게 곰이 있습니다. 그죠? 곰 한 마리가 안에 그 갑옷 안에 있어요. 어, 그 재밌게 표현한 겁니다. 그리고 밑에는 새끼 곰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이제 베른의 상징이 곰이 된 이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여러분 여기 천문시계가 하나 있네요. 이 천문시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그죠? 프라하에 있는 천문시계랑 굉장히 많이 닮아 있습니다. 이 천문시계도 마찬가지로 천동설을 배경으로 만들어졌고 천오백삼십 년도에 만들어졌대요. 매 정시마다 시계쇼를 하게 되는데, 아, 저는 이 시계쇼를 보고 굉장히 프라하 천문시계쇼가 굉장히 화려한 시계쇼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왜냐면은 매 정시에 어떻게 되냐면은 저희 시간의 신 크로노스가 모래시계를 획 뒤집고 밑에 있는 이 베른을 상징하는 곰들이 한 바퀴 쭉 도는 게 그게 끝입니다. 굳이 여기서 막 이거 보려고 막 삼십 분 동안 기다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베른 성당 앞에 와 있어요. 이 성당은요, 무려 첨탑 높이가 백 미터입니다. 저 위에는 이백칠십여 개의 계단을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굉장히 아름다운 풍경까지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 무려 입장료가 오 프랑입니다. 오 프랑 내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입장료는 여기서 끝낸 거예요. 지금 입장료를 받았습니다. 왠지 항상 성당은 조용해야 되죠. 당연히 조용해야 합니다. 그죠? 아, 대박. 진짜 완전 리얼 성가대 진짜로. 와, 완전 운 되게 좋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 탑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요런, 하, 뭐 사실 저는 그 정말 많은 계단들을 올라가 봤기 때문에 뭐 피렌체의 두오모, 뭐 바티칸 성당의 쿠폴라, 거의 그 계단이 한 여기에 계단이 한 두 배쯤 되거든요. 그래서 뭐 그렇게 힘들거나 하진 않습니다. 그 살짝 어지러워요. 음, 허벅지가 조금 아파요 지금은. 어, 이제 숨이 조금 가쁘기 시작했어요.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씨, 아, 다 왔습니다. Hello. 아니, 티켓 검사를 위해서 하면은 티켓 깜빡하고 모르고 못 산 사람들 여기까지 올라와서 다시 내려가라는 소리야? 아, 너무 혹독한 거 아니야? 티켓, 이 뭐 티켓이, 티켓이 없다는 이유로. 아, 물론 아, 잘못된 거니까. 아, 굉장히 좋은 방법 같아요. 어떻게 생각해보면은 어, 너 티켓 없이 올라왔으니까 바로 풍경 보지 말고 내려가라는 뜻이죠. 아, 굉장히 현명합니다. 역시 스위스 사람들 아주 철저해, 준법 정신이. 자, 풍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백칠십여 개의 계단을 올라와서 보는 풍경입니다. 아, 굉장히 아름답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깜빡하고 티켓을 구입하지 않고 그냥 올라와 버리면 이런 풍경 보지도 못하고 그냥 어쩔 수 없이 바로 내려가야 돼요. 티켓 꼭 오 프랑 주고 구매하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더 충격적인 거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끝인 줄 알았는데 끝이 아니었습니다. 네, 또 있습니다. 뭐 자신 있으면 한 번 더 올라가라 뭐 이런 뜻인데 저는 올라 알겠습니다. 올라가겠습니다. 뭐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언제 스위스 베른에 다시 오겠어요. 하, 이거 너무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너무 힘든데 이거는? 아, 다 왔다. 여기는 정상. 더 이상 오를 곳이 없다. 자, 여러분 올라갔다 왔습니다. 아, 굉장히 힘듭니다. 아, 이백칠십여 개의 계단이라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 오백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힘들었어요, 체감으로 상으로는. 하지만 그 딱 올라가서 그 바라보는 그 이 베른의 구시가지 그 전경이 여러분들이 딱 올라왔을 때 그 피로감을 싹 다 잊게 해주는 거는 진짜 거짓말이에요. 그 아름다운 전경을 봐도 힘드니까 어느 정도 각오하고 올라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깜짝 놀라지 마세요. 자, 여기 보면은 아인슈타인 하우스라고 써 있습니다. 아인슈타인 카페 앤 벨레타주라고 써 있는데, 이 카페가 이제 아인슈타인이 천구백오 년 스물네 살의 나이로 여기 와가지고 이곳 이 층에 살면서 상대성 이론이라는 것을 딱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이제 아인슈타인의 명성이 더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역사적인 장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일단 역시나 명성답게 어마어마하게 아, 많은, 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아인슈타인이 살았던 이거 전시관이네요. 이 층에 올라가면은, 아, 전시관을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명성답게 자리가 없습니다. 아, 과감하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인슈타인이 살았던 일 층에서 카페를 한잔 하려고 했는데 도와주질 않네요. 와, 여기 뭐죠? 여기 뭔데 분위기 왜 이래? 야, 여기가 어디냐면은 여러분들 여기 바로 그 성당 바로 뒤쪽이거든요. 바로 뒤쪽에 공원 같은 거예요. 와, 근데 여기 가을에 오면 더 이쁘겠다. 나무에 지금 앙상하게 여기 가지만 남아가지고 조금 아쉬운데, 와, 여기 진짜 이쁠 것 같아요. 그죠? 아, 여기서 딱 맥주를 구매해가지고 이 테이블에 앉아서 마시는 건데 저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커피는 못 마실 것 같아요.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줄을 좀 오래 서야 된다는 단점이 하나 있지만 분위기가 정말 좋아가지고 꼭 한번 여기서 맥주나 커피 한번 꼭 드셔보세요. 자, 세계를 경유하다 채널VIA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제 베른이라는 도시에 왔어요. 자, 우리가 스위스 하면 떠오르는 것들이 막 자연경관인데, 아, 나는 자연경관이 조금 지겹고 스위스 일정이 조금 여유롭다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구시가지 속에서 공존하는 그 현대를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베른 진짜 완벽 강추입니다. 꼭 한번 와보세요. 진짜 무조건 추천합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웠고 저 개인적으로 너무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스트레스도 확 풀리고 굉장히 여유로웠어요. 아무튼 세계를 경유하다 채널VIA 시청자 여러분, 다음 경유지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